안녕하세요. 하트포드제일장로교회 성도님들. 지난 토요일에는 우리는 요한일서 3장 4절에서부터 6절 말씀을 통해 예수님은 죄를 없애러 오셨다는 진리를 묵상했습니다. 오늘은 3장 7절에서 10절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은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읽겠습니다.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러 하심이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그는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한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자, 7절에 요한은 먼저 이렇게 경고합니다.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이 미혹하다라는 동사는 1장 8절과 2장 26절에서도 등장합니다. 이 단어는 단순히 거짓 교리를 가르치는 사람만이 아니라 삶의 방향을 잘못 인도하는 본인, 자신 내적 자기기만까지도 포함합니다. 그래서 단순히 지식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태도의 문제입니다. 요한은 이어서 말합니다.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다. 이 의를 행하는 자라는 표현을 헬라어로 보면 현재 분사를 사용되고, 그래서 이것은 지속적으로 의를 실천하는 삶의 방식을 뜻합니다. 그래서 신약학자 마틴 큘리는 이 구조를 요한이 의도적으로 반복하여 삶이 곧 신앙의 거울임을 강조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라는 표현이 정말 중요한데요. 여기서 요한은 의는 이런 추상적인 도덕적인 개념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구체적으로 나타나는 기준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요한은 더 나아가서 우리의 의가 주님의 의처럼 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조금 이따가 더 설명드리겠지만 요한은 우리가 그분처럼 의롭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그분의 생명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르게 말씀드리자면 예수님은 단순히 우리에게 그냥 본보기를 주신 것뿐만 아니라 그분의 의가 우리 안에 거하여 우리로 하여금 실제로 예수님같이 의를 행하게 하십니다. 이제 8절에서는 요한은 의를 행하는 자들과 정반대의 부류인 사람들을 제시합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여기서 요한은 같은 구조를 사용해서 의를 행하는 자와 죄를 행하는 자를 명확하게 대조시킵니다. 그래서 요한은 신앙에 있어서는 중립지대를 허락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캐런 조브스라는 신약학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은 하나님께 속하거나 마귀에게 속한다. 그 중간은 없다. 그리고 나아가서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여기서 멸한다는 루세이라는 단어인데 풀어 헤치다, 끊어내다라는 뜻을 지닙니다. 즉 예수님은 죄를 삼게 만드는 사탄의 일과 권세 자체를 끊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8절은 지난번 5절에 봤던 것과 연결이 됩니다. 3장 5절에서는 이렇게 말했죠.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죄와 마귀의 권세를 무너뜨리는, 없애버리는 사역의 시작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죄의 뿌리와 그 죄의 세력 자체를 파괴하는 사역입니다. 그래서 믿는 자는 그 죄를 없애는, 그리고 또 파괴할 수 있는 권세가 주님으로부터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아직 주님이 오시기 전까지는, 주님이 돌아오시기 전까지는 마귀는 그 왕좌에서부터 끌어내려졌지만 아직 완전히 멸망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멸망은 주님이 다시 오시면 일어나죠. 아직 완전히 멸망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교회는, 지금 우리 믿는 자들은 지금도 그 예수님의 사역에 동참하도록 부름받았습니다. 그래서 요한의 논리는 분명합니다. 죄를 짓는 것은 마귀의 일을 돕는 것이고 의를 행하는 것은 예수님의 사역에 동참하는 것이다. 그리고 9절과 10절에서는 요한은 이제 의와 죄의 주제를 정체성의 문제로 확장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 속에 거함이요. 여기서 하나님의 씨의 정확한 의미에 대해서 많은 신학적 얘기들이 많습니다. 이제 C.H. 도드라는 신약학자에 의하면 이 표현은, 하나님의 씨라는 표현은 단순한 비유가 아니라 당시 이단들이 사용하던 용어를 요한이 의도적으로 사용한 것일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예를 들어 요한복음 1장에 나오는 로고스라는 개념을 봐도 요한은 그 당시 자신의 주변 문화나 철학 그리고 사회 속에서 사용되는 표현들을 가지고 와서 기독교적 의미를 부여하고 진리화시키는 것을 종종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당시 거짓 교사들은 또 어떤 걸 가르쳤냐면, 그들은 사람 안에는 이미 신적인 요소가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Divine spark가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사람이 구원을 받으려면 그 사람 안에 갇혀있는 그 신적인 요소, 그 divine spark를 해방시켜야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야 사람은 구원받는다. 근데 요한은 그 생각을 완전히 뒤집습니다. 요한이 말하는 하나님의 씨는 모든 사람 안에 이미 들어가 있는 그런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복음의 은혜로 거듭날 때 새 생명을 받는 것이다. 하나님이 심겨주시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단들이 말하는 그런 개념이 틀렸고 정말 그것이 진리 안에서 어떤 것인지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씨가 정확히 무엇을 말하는 건지, 성령을 말하는 건지, 말씀을 말하는 건지, 아니면 예수님의 생명을 말하는 건지 사실 여러 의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조브스 신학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다양한 해석이 가능하지만 핵심은 동일하다. 거듭남은 죄와 타협하지 않는 거룩한 본성을 심는다. 그리고 큘리 신약학자는 이 하나님의 씨를 영적 DNA의 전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또 존 스토트도 이렇게 말합니다. 거듭남이란 우리 안에 하나님의 생명력과 본성이 실제로 심겨져 새로운 본성을 얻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스토트는 하나님의 씨를 하나님의 본성이라고 번역하는 게 더 맞는 해석일 수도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다르게 표현하자면, 거듭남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새 생명을 얻는 것은, 또 정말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은 하나님의 본성과 성품이 내 안에 심겨진 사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한은 이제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죄를 짓지 않는다가 아니라 죄를 지을 수 없다라고 표현합니다.
근데 이게 무슨 뜻일까요? 죄를 지을 수 없다니. 이것을 조금 더 설명드리자면, 일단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것은 죄를 단 한 번도 짓지 않는 그런 완전한 완벽한 상태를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요한은 믿는 자들도 죄를 지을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스토트에 의하면 요한이 말한 이 죄를 짓는 자란 무엇이냐? 이런 사람들은 죄를 계속해서 반복하며 회개하지 않고 죄 가운데 머무는 사람을 뜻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라면 그런 상태로 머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의 씨가, 하나님의 생명이, 하나님의 본성이 그 안에서 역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안에 하나님의 씨가 우리 안에 거한다면 우리는 죄에 대해서 불편해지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싶은 마음이 계속 듭니다. 회개하지 않는 이상 마음이 너무 불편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인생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사람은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의를 향해 가기에 결국에는 죄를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지을 수 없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의 핵심은 분명합니다. 죄는 예수님 안의 생명과 함께 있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죄를 일상으로 삼을 수 없고 그의 마음은 항상 언제나 다시 주님께로 돌아가길 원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고 우리 믿는 사람들의 특징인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한은 10절에 이렇게 정리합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어떤 자녀인지, 하나님의 자녀인지 마귀의 자녀인지는 그 행함으로, 그 행위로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의로움은 사랑으로 드러나고 사랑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의 열매로 나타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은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씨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씨를 가진 자로서, 하나님의 성품을 가진 자로서 죄를 버리고 의를 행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거룩하신 아버지의 생명이 제 안에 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씨가 제 안에 역사하고 죄의 유혹보다 의의 길을 택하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형제를 사랑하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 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니 나의 죽음도 유익함이라. 나의 왕, 내 노래, 내 생명, 또 내 기쁨, 나의 힘, 나의 것, 내 평화, 나의 주. 내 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니 나의 죽음도 유익함이라. 나의 왕, 내 노래, 내 생명, 또 내 기쁨, 나의 힘, 나의 것, 내 평화, 나의 주. 나의 왕, 내 노래, 내 생명, 또 내 기쁨, 나의 힘, 나의 것, 내 평화, 나의 주. 내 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니 나의 죽음도 유익함이라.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찬송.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